안녕하세요. 떡국 만들기 3편입니다. 2편입니다. 엄마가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일단은 떡을 넣어주세요. 맨 처음에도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문 잠그고 했는데 떡을 많이 넣었어요. 이 정도 넣었습니다. 섞어주세요. 아이씨, 망한 것 같다. 떡국에는 계란을 넣어줘야죠. 커터칼로 이걸 이렇게 잘라서 두 개만 올려줄게요. 이제 김을 만들어야죠. 잠시만요. 김 만들기는 종이판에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. 두 개 찢었다. 종이판에 하나 더 준비해서 여기다가 목공풀을 짜주세요. 김은 조금만 할게요. 이 김은 잠시만요. 처음 만드는 거라서 도전해보는 거예요. 생머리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섞어주세요. 안 되겠다. 검정 물감을 좀만 넣어주세요. 검정 물감을 넣으니까 김 색깔이 나오네요. 묻혀주세요. 아니면 김 토핑이 있으신 분들은 토핑을 잘라서 써주세요. 근데 저는 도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할 거고요. 김 토핑이 있으신 분은 그거를 잘라가지고 얹어주세요. 전 내일 얹을 거예요. 이거 다 걷어요. 이렇게 얹어주시면 되고, 이상으로 떡국 만들기였습니다.